김대중 대통령이 시작해논 이 역사적 과업을 반드시 우리는 성공시켜 나가야 합니다.
It is North Korean nuclear pro- problem. I am convinced it, it is. It is possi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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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ssible.
Can you hear them? Can you hear them?
It is impossible. No, no, no. It is possible.
Can you see them? Can you see them? Can you see them? Can you see them? Can you see them?
이것은 국가와 민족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더 큰 성취를 이루거나 이룰 수 있는 토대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오늘 저 좀 흥분했습니다. 우리가 처음 만난 것은 십 년 전입니다. 참으로 저는 행복합니다. 오늘 그렇게 답할랍니다. 우리 민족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낸 고래싸움에 터지는 새우가 아니라 성공적으로 수행될 수 있는 그것이 우리 한국의 목표다. 김대중 대통령이 시작해놓은 이 역사적 과업을 반드시 우리는 성공시켜 나가야 합니다.
이것은
미리 좀 짜고 하는
곡서
국가기밀입니다. 국가기밀입니다.
믿지 않으시겠지만 좌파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칠십 년대 후반, 팔십 년대 초반
가장 어려울 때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영 멍청하지 않으면 각오로 하고 무력 공격할 수 있겠어.
그냥 못 가겠어. 딱 우리도 대한민국
경제도 잘하고 문화도 잘하고 백도 영화 잘 만들고 못하는 게 없는데 왜 핵폭탄
당연히 당연히 잘해야 되는데 그죠?
직무유기한 거죠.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미국이 주도하는 질서 배가 아파서 그런 것이 아니고 북쪽에서 핵 공격했을 때 궁지에 몰리면 괘씸하거든요.
곤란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믿을 수 없을 만큼 미사일을 쐈어요. 밤낮 없이 바지가랑이 매달려가지고 박살이 나고 있으니까
본전 다, 다, 다 잃고 어려울 때 견디는 정치인이라야 진짜 정치인입니다. 아, 실패할래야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그렇습니다. 제가 딱 노무현식 정치를 얘기했는데 노무현
정치의 핵심은 역시 돈입니다.
우리 민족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낸
고래싸움에 등터지는 새우가 아니라 성공적으로 수행될 수 있는
그것이 우리 한국의 목표다. 김대중 대통령이 시작해놓은 이 역사적 과업을 반드시 우리는 성공시켜 나가야 합니다.
이것은
미리 좀 짜고 하는
곡서
노무현은 계보도 없고 돈도 없고
핵폭탄 어렵고 자신감을 가져야
딱, 딱 잘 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지만 사실은
핵폭탄 힘듭니다. 정말 힘듭니다. 돈 많은 사람이 주도하는 질서, 전쟁에서 이기는 것도 핵심은 역시 돈입니다.
다, 다
국방부 뭐했노 이게? 국방장관 흔들어라 이게. 그렇게 별들 달고 흔들어라 이게. 흔들어라. 돈 많은 돈 어딨노?
다, 다, 다 다시 누가 묻는다면 말 시킬까요?
그렇게
사실은 그렇습니다.
떡 사 먹었느냐? 아닙니다. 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싶은 딱, 딱
아내가 받고 쓰고 사람들이 모르지만 마침내 온지 그냥 좋아요.
제가 딱 말 안 했지만은
좋아요.
너무 너무 딱 딱 너무 딱 좋다 말 안 했지만은 여러분
성능 좋은 성능 좋다고 참 좋은 세금으로 산 성능 좋은 뒷돈 아닙니다. 잠시만요. 오해입니다. 절대 아닙니다. 도둑놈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그죠?
요즘 보도에 일부 나오고 있죠. 미사일을 쏘았습니다. 무인 비행기. 야, 이거 무슨 큰 건가? 그런 걱정할 거 뭐 있노? 나는 있는데. 우리 민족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낸 고래싸움에 등터지는 새우가 아니라 성공적으로 수행될 수 있는 그것이 우리 한국의 목표다. 김대중 대통령이 시작해놓은 이 역사적 과업을 반드시 우리는 성공시켜 나가야 합니다. 이것은 짜고 하는 고서.
미리 좀 야, 기분 딱 좋다.
음띠
딱 좋다. 딱 좋다. 딱 좋다. 기분 딱 좋다.
음띠
딱 좋다. 딱 좋다. 딱 좋다. 기분 딱 좋다.
음띠.
딱 좋다. 딱 좋다. 딱 좋다.